나는 아, 씨. 아니, 아, 드럼을 쳤는데, 아, 이게, 아, 미안합니다. 아, 이거 처음 오시면, <laughs> 아, 수염이 줄어든 것 같아? 아니야, 엄청 길었을 거야. 아, 내가, 아, 드럼을 쳤는데, 아, 오늘, 저, 아, 짜증나네. 아, 아, 드럼을 쳤는데, 아, 이게, 아, 비피엠이 안 맞는 음악이었어. 아니, 이게 진짜 이게 내 말 믿어봐봐. 원래, 봐봐라. 이게 이렇게 샘플 있잖아. 그러면, 여기 봐봐. 백십팔 점 구팔이라고 돼 있잖아. 그래서 처음에 백십팔 점 구팔에 찍고 쳤다, 드럼을? 드럼을 치고? 아니, 뭐가 뒤에서부터 박자가 쳐지는 거야. 나는 메트로놈 맞게 친 것 같거든. 메트로놈 맞게 친 것 같은데? 이쯤에서부터 쳐져, 뭔가. 아, 그러면 이게 조금씩 쳐지는 거니까 내가 봤을 때는 비피엠을 백십구로 하면 맞겠다 해서 백십구로 맞췄지. 몇 차이야? 자, 영 점, <laughs> 영 점 공이, 영 점 영이, 아, 맞나? 영 점 영이 차이? 영 점 영이 차이인 거지. 그래, 백십구로 맞췄다? 어, 또 맞아. 또 맞다가? 이 뒤, 이쪽도 좀 맞다가 안 맞다가 해. 맞다 안 맞다 해가지고. 아, 여러분 진짜 이거 비피엠 영 점 영이 이거 <laughs> 비피엠 영 점 영이 말이 돼? 용준아, 야, 그래, 우리 그 군대 후임 용준아, 비피엠 영 점 영이가 말이 되냐?
비피엠 영 점 영이 다르다고 <laughs> 여기 쳐져서, 그래서 아, 내가 비피엠 설정을 잘못했나 보다. 그래가지고 아, 백십구로 하면 이제 맞겠지 해서 또 했다? 했는데 이번에 여기서 또 안 맞네? 앞쪽 부분에서 또 안 맞아. 그래가지고 잘 들어보니까 아, 이 곡 자체가 비피엠 왔다 갔다 해. 일정하긴 한데 왔다 갔다 한 거야, 비피엠이. 맞아, 나 급발진 중이야 지금. 난 이거 이건 쉽지 않다. 와, 나 진짜 나 다섯 시부터 와가지고 다섯 시부터 와가지고 계속 드럼 치고 있었는데 나 내가 잘못한 건 줄 알았어. 야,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다고요. 야, 용준아, 이게 말이 되냐? 자, 거든요. 아, 진짜 이거는 어, 쉽지 않다, 쉽지 않아. 그래, 용준아, 안녕. 제, 제 사랑.
하이.
아니, 이게 <laughs> 비피엠 영 점 영이와 이 차이가 맞다고 생각하니?
뭐,
야, 너 나중에
네,
아닌가? 아, 내가 잘못한 건가? 나중에 이거 그 토무 아티스트 분의
네.
슈퍼볼.
도볼.
어, 이거 비피엠 측정해봐. 이거 뭔가 이상해. 아, 그러니까 <laughs> 곡은, 곡은 정말 몇- 아, 이게 진짜 아니.
논란이 되겠는데?
아니, 곡은 정말 이거 나 너무 나 이 곡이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아, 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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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서 이 곡을 쳐서 우리 팬분들한테 아, 일단 인사할래?
음, 음.
안녕하세요 마이데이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마이데이. 우리 군대 후임이에요, 여러분. 음악 음악을 엄청 베이스 엄청 잘 치는 친구인데 야, 나중에 이거 한번 해봐봐. 진짜.
그거 로직으로 하면은 비피엠 달라지는데도 다 잡아주는데.
어. 어. 아, 아, 지금 에이블톤이 문제다? 아, 이거 에- 내가 Ableton을 써서 이 Ableton 프로그램 자체가 문제라는 거예요?
에이, 저는 Ableton을 모르니까요.
아, 근데 Ableton에도 그 워프 기능이 있어. 그러니까 약간 비피엠 뭐 잡아주듯이 하는 건가?
음, 음.
기능이 있긴 한데. 아닌가? 워프가 비피엠 잡아주는 기능 아닌가? 워프 맞지?
<laughs> 모르겠는데, 저도. 음, Ableton 안 써가지고.
아, 아, 난 진짜, 나, 그래, 용준아.
재밌는 거 하고 있네.
어쨌든 나중에 한번 비피엠 측정하고 형한테 한 번만 알려주라. 그래. 일단, 일단, 일단 나가봐.
알겠습니다. 바이.
<laughs> 바이. 나간 거야? 아, 나갔구나. 아, 수염이 길었네. 수염이 길었어. 아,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 근데 너무 아까, 아까워서, <clears throat> 너무 아까워서, 아, 일단, 리듬 친 부분이라도 올려볼게요. 아, 근데 제가 못 쳤기도 했는데, 아, 이거 진짜 곡 어렵다. 어제 제가 추천해드린, 추천해드린? 추천해준? 추천, 여러분한테 추천해준? 아, 그 아티스트 분인데, 와, 이제 노래 어렵다, 이거. 아, 이거 그루브도 어렵고, 아, 그래, 뭔가, 어때요? 숨 많이 길었죠? 네, 토무, 토무. 토무 선생님. 선생님? 친구인가? 토무, 토, 토무님, 몇 년도 데뷔세요? 토무님 몇 년도 데뷔세요? 어, 누, 어, 어. 아, 완전, 아, 완전 선배님이시구나. 어쩐지, 잘, 잘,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진짜 너무, 너무, 아, 근데 진짜 곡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아니에요. 저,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로. 아, 오늘은 딱 술 마시고 싶다. 사과의 댄스? 뭔 사과의 댄스? 아, 네, 통호 선생님, 드럼 쳐봤는데, 정말 음악도 잘하시고, 와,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아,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노래. 와, 제가 그루브를 내기가 진짜 어렵네요. 와, 쉽지 않다. 십육 비트 쉽지 않다. 와, 이거 연습 좀 해야겠다. 아, 오랜만에 연습 와가지고, 저 이제 한- 계속 집 보러 다니고, 계속 집 보러 다니고, 오늘 저 계약, 계약 이제 해가지고, 아, 나 멋있어? <laughs> 아이고.
나의 영상들이 있는 칩 여기에 꼽아서 이제 편집을 할 거예요. <laughs> 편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잘 지냈어요? 너무 늦었죠? 편집, 어, 내가 하지 뭐. 잠시만, 내가 어떻게 하더라, 나 이거 갑자기. 아, 아, 맞다. 어떻게 편집하는 과정을 한번, 잠시만, 이거 좀, 뭐 이상한 거 없지? 그래, 우리 같이 놀자. Blue Eyes. 하필 지금 왜 라방? 해서 이거를 컴퓨터에 꽂을 거예요. 꽂으면은 마이크로 에스디가 인식이 될 거예요. 그러면 저는 저희 최첨단 음향 장비 시스템, 최첨단 장비 <laughs> 음향 시스템을 꺼내서 네, 일단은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아, 어? 이상하다. <laughs> 내 표정 보여요? 내, 내 표정 보여요? <laughs> 아, 진짜 이거 화가, 화가 모니터링 하다가 다 제가 봤을 때는 약, 약간 그분들이 뭔가 세션 녹음을 하면서 그냥 이거는 그러니까 아 이게 아 제가 섣불리 얘기하기 좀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토무 그 아티스트 분이 아 이게 미디인가? 미디가 이게 미디는 아닐 것 같은데 드럼일 것 같은데? 예.
아, 아닌가? 미디인가? 내가 비피엠을 잘못한 건가? 아, 이건 예, 제가 함부로 말하기가 좀 그렇다. 어쨌든 이게 사실 제가 잘못한 걸 수도 있어가지고. 아, 심지어 잘렸네. 이런. <laughs> 아, 아니구나. 아, 아니다. 이거 못 올리겠다. 모니터링 했는데 못 올리겠어. 야, 진짜 음악 어렵다, 어려워, 진짜. 아니야, 안 올릴래. 안 할래. 안 올릴래. 집에 와서 술이나 마실래. 이게 이제 성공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점이죠. 성공한 사람? 어? 이상하네? 다시 해야지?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제 안 할래. 일단 한번, 한번- 일단 한번 섞어보고 살릴지 말릴지 고민해야겠다. 아, 이거 아쉽다. 아쉬워. 아쉽구만. 아쉽구만. 아, 아쉽구만.
뭐야? 광고가 왜 또? 일단은 여러분, 그러면 저 이거 해보고, 음, 아니야. 내일 안 할래. 내가 두 번 안 할래. 내일 딴 거 할 거야. 아, 근데 이거 진짜 어렵다. 근데 한번 제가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볼게요. 뭔가 세션 녹음을 하시면서 토모 이분, 이 선생님이 세션 녹음을 하시면서 약간 그 기분에 맞춰서 비피엠을 좀 자유롭, 약간, 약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약간 기분 조금 맞춰서 조금 자유롭게 하지 않으셨을까? 감히 예상해 보자면. 예. 그러니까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뭔가 그런 어려운 곡 작업을 하신 게 아닐까? 어쨌든 라이브 세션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네. 뭔가 스튜, 스튜디오 녹음을 하실 때 아니면 스튜디오 녹음을 하실 때 다 같이, 다 같이 이렇게 세션 녹음이 이제 합주하듯이 녹음하는 건데, 선생님, 저 혹시 아신다면 저에게 해답을 주세요. 이거 어쨌든 편집 한번 일단 한번 살려보고, 살려보고 애매하면 날릴 거야. 뭐 리듬이라도 살릴 수 있으면 리듬이라도 올려볼게요. 음. 나 이거 라이브 조금만 이따가 다시 킬게요. 이거 좀 예, 해보고. 예, 일단 해보고. 아깝게 아깝잖아. 그래서 한 네 시간 쳤는데, 씨. 아깝게 아까우니까 일단 한번 살려보고, 어. 뭐 라이브 조금만 이따가 다시 킬게요.